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지금까지 약 8,600만원 이익, 최근 3일간 약 1,340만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많은 테마주들이 요동친 덕분에 평소보다 더 많이 이익을 거둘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선 국장 테마주용 계좌의 크라우드웍스부터 보겠습니다. AI 테마주로 4월 초 3연상 이후 과하게 쭉 빠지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장대음봉이 나온 4월 28일에 진입한 종목입니다. 주가는 더 빠지는 듯 하다가 지난주 금요일 마이너스 13%로 시작한 이후 크게 반등하기 시작하였고, 저는 수요일에 12,000원대에 1차 매도, 그리고 오늘 14,000원대에 2차 매도 하였습니다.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는데 이는 하락폭에 따라 자동 처분될 예정이고, 처분 이후 이 종목은 당분간 더 매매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계룡건설이라는 종목입니다. 세종시 테마주로 크라우드웍스와 마찬가지로 4월 초 급등 이후 과하게 빠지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4월 23일부터 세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28일 저점을 찍은 후 며칠간 크게 요동치다가 이번 주 수요일에 크게 오르면서 27,000원대에 1차 매도, 그리고 어제 26,000원대에 2차 매도 하였습니다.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고 하락폭에 따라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입니다. 온실가스 테마주로 4월 22일 상한가 이후 단기 지지를 활용하고자 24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29일 저점을 찍은 후 요동치다가 어제 갑자기 20% 가까이 올랐었는데, 저는 우선 시가에 1차 매도 한 후에 고점 찍고 떨어지면서 9,600원대에 남은 물량을 다 처분하였습니다. 더 매매하기 좋은 종목들이 많아서 앞으로 이 종목은 더 매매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포바이포라는 종목입니다. 퓨리오사 AI 테마주로 6연상 이후 하한가를 가고 이후 더 빠지는 듯 하더니 다시 상한가를 갔던 아주 무빙이 어지러운 종목인데, 저는 상한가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하고자 어제 장초에 진입하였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꽤 빠지길래 한 차례 더 매수를 하였고, 다행히 손절가까지 가지 않고 잘 반등하고 이후 잘 버티다가 12시부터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12시 54분경에 1차 매도, 그리고 1시 27분경에 2차 매도, 그리고 좀 더 오르다가 빠지면서 3시 9분경에 3차 매도 하였습니다. 이 종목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난이도가 꽤 높지만 잘 치고 빠질 수 있다면 아직도 먹을 자리가 꽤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마주용 계좌 정리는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서 하락장용 계좌 매도 종목들도 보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 3월 21일에 하한가를 간 날 과하게 빠졌다고 판단하여 진입을 하였습니다. 사실 여기서 더 빠질 줄 알고 소액으로만 매수했는데 이후 곧바로 반등을 하여 추가 매수는 못한 채 보유하고 있다가 수요일에 목표가에 도달하여 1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하한가를 갔던 당시 꽤 많은 분들이 겁을 먹어 쉽사리 매수하지 못했으리라 생각하는데 HLB 같은 대형주가 하한가를 가면 단기 반등을 노리는 매매 전략의 기대 손익이 꽤 높습니다. 다만 하락폭이 깊을 수 있으니 분할 매수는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컴투스홀딩스 보겠습니다. 컴투스홀딩스는 24년 말 가상화폐 관련 테마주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급등한 이후에 장기간 빠지길래 단기 반등을 노려보고자 4월 8일부터 세 차례에 걸쳐 진입하였습니다. 오늘 느닷없이 10% 넘는 상승으로 장을 시작하길래 기계적으로 익절하였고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는데 하락폭에 따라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미장에서도 두 종목의 매도가 이루어졌는데 테마주용 계좌의 튜터페린이라는 종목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Engineering and Construction 테마주로 2월 28일 반짝 상승 이후 쭉 흐르길래 장기 지지를 활용하고자 3월 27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어제 느닷없이 20% 넘는 상승으로 장을 시작하길래 기계적으로 익절하였고 소액에 남아있는 물량도 하락폭에 따라 곧 처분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앞으로 매매할 만한 국내 테마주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오른 테마에서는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한 데이 트레이딩을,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는 테마에서는 지지나 거대낙폭을 활용한 스윙 트레이딩을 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최근 새로이 부상한 테마로 지역화폐 테마가 있었습니다. 종목으로는 지금 보고 있는 웹캐시가 수요일 상한가 이후 계속 오르고 있는 모습이고, 유라클과 쿠콘은 수요일 급등 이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최근 크게 오른 테마들을 살펴보면 퓨리오사 AI 테마가 크게 올랐습니다. 종목으로는 포바이포가 6연상 후 하한가 후 다시금 상한가를 간 모습이고, 와이즈넛이 3일 연속 오르면서 21선 뚫으려 하고 있고, 엑스페릭스는 급락 이후 더 빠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비만 치료제 테마도 크게 상승하였는데요. 종목으로는 인벤티지랩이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는 중이고, 블루엠텍이 어제 상한가를 갔고, D&D 파마텍이 고점을 찍은 후 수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이전에 올랐다가 최근 크게 하락한 테마도 살펴보면 우선 한덕수 테마가 크게 빠졌습니다. 종목으로는 시공테크, 모헨즈가 3일 연속 10% 정도씩 빠졌으며 일정실업도 크게 위아래로 요동치는데 아래로 조금씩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유심 테마도 크게 하락하였는데요. 종목으로는 엑스큐어가 하한가 이후 아직까지도 조정을 받고 있고 유비벨록스, 옴니시스템도 계속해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제 영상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셨거나 투자 기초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주식 투자 성공 원칙 들어가셔서 영상들을 쭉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